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장기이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환자와 보호자를 위한 간이식에 대한 설명과 이식 후 새로운 삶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간이란 무엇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간은 복강 내 오른쪽 상복부에 위치하고 있고 몸무게 이 퍼센트 정도의 무게입니다. 간은 에너지 대사를 하고 단백질, 효소, 비타민 합성과 해독 작용을 하는 인체의 방어기전 역할을 합니다. 손상된 간과 정상 간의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간이식 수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간이식 수술이 되는 대상은 만성간경변증, 급성간부전, 선천성간질환, 간암, 간질환 합병증이 있는 환자들입니다. 만성간경변증으로는 B형, C형 간염 바이러스, 알코올성 간질환, 자가면역질환, 담즙성 경변이 있습니다. 원격 전이가 없는 간암 환자도 대상이 됩니다. 또한 간질환 합병증으로 간성 혼수, 진행하는 심한 황달, 조절되지 않은 심한 복수 및 복막염, 위 또는 식도 정맥류 출혈, 소아의 성장장애 또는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경우에도 대상이 됩니다. 간이식 수술은 기증자는 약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수혜자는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이 소요되며 다음과 같은 절차로 이루어집니다. 간이식 수술의 순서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먼저 기증자의 간적출 수술입니다. 조직검사 시행 후 기증에 적합하다고 판단이 되면 그림과 같이 간을 적출하게 되고 남게 되는 혈관과 담도의 끝부분은 봉합하고 담낭은 제거합니다. 다음으로 수혜자의 간이식입니다. 먼저 기존에 손상된 간을 적출한 후 좌측 간정맥은 봉합합니다. 기증자의 우측 간 정맥을 문합하고 중간 간정맥은 뇌사자 혈관이나 인조 혈관을 이용하여 연결합니다. 이후 문맥, 동맥의 혈관과 담도의 굵기에 맞춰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하거나 봉합한 후 서로 문합합니다. 모든 부분이 문합된 간으로 다시 혈액을 흐르게 하면 이식이 완료됩니다. 수술 중 간이식 수술을 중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방간, 간경화로 인해 기증자의 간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 악성종양이 복강 내로 퍼져 있는 경우, 복강 내 복수의 염증이 심한 경우, 이전 수술이나 반복되는 염증으로 유착 박리가 불가능한 경우입니다.
간이식 수술의 사망 가능성은 오 퍼센트, 합병증 발생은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간이식 수술 후 생존율은 일 년 구십 퍼센트, 오 년 팔십 퍼센트, 십 년 칠십 퍼센트로 높은 생존율을 보입니다. 수술 후 합병증은 일반적 합병증과 면역억제제 관련 합병증이 있습니다. 이 중 일반적 합병증의 종류는 수술 후 출혈, 원발성 간기능 부전, 간문맥, 간정맥 혈전 및 협착, 담즙 누출과 담도 폐쇄로 나타나는 담도계 합병증, 간암의 경우 재발 가능성이 있고 거부 반응 등이 있습니다. 면역 억제제 관련 합병증은 각종 감염에 취약하게 되고 신기능 저하, 당뇨, 고혈압 등이 있습니다. 이를 치료하는 방법은 그림과 같습니다. 다음으로 간이식 수술 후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술 후 외과 중환자실에서 평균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있고 이식병동에 있는 준중환자실이나 일반 병실에서 평균 팔 일에서 십이 일 정도 지내다가 퇴원하게 됩니다. 중환자실에서는 수술 후 평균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중환자실 치료가 필요하고 환자 상태에 따라 입실 기간 조정이 가능합니다. 검사를 시행하여 간기능 및 수술 합병증 유무를 점검하고 식사는 장운동 확인 후 시작합니다. 또한 정규면회는 보호자 한 명만 가능하고 오전 열 시 삼십 분에서 열한 시까지 하루 한 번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식병동이 있는 본관 십 층 서병동에는 준중환자실과 일반 병동이 있습니다. 준중환자실은 사 인실로 되어 있으며 간호사가 상주합니다. 일반 병실은 감염 문제로 일에서 이 인실을 사용하게 되고 보호자 일 인과 함께 상주합니다. 씨티 촬영 및 필요시 핵의학 검사를 실시하고 복강 내 배액관은 수술 후 일에서 이 주 후에 제거합니다. 또한 복부 상처 봉합사는 이 주에서 삼 주 후 제거하며 평균 수술 팔 일에서 십이 일 후 퇴원하게 됩니다. 간이식 수술 후 약물은 면역억제제, 비형간염 재발방지 약물, 위장약, 항진균제를 먹게 됩니다. 면역억제제와 같이 단독 복용해야 하는 약들이 있어서 시간을 잘 맞춰 정해진 시간에 정확한 약을 복용해야 합니다. 퇴원 후 한 달까지는 일 주에서 이 주 간격, 일 년까지는 한 달에 일 회, 일 년 후에는 두 달에서 세 달에 일 회씩 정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만약 쉽게 피로감을 느끼거나 기운이 없는 경우, 열이 나거나 오한이 있는 경우, 복부 통증 또는 압통이 있을 경우, 대변 색깔이 회색빛으로 변할 경우, 소변 색깔이 진한 황색으로 바뀔 경우가 발생하면 병원을 응급 방문해야 합니다. 수술 삼 개월 이내는 심한 거부 반응이 발생하는 시기로 면역 억제제 용량을 높게 유지하여 감염에 취약하므로 위생관리 및 청결 유지가 필요하며 균형 잡힌 식단으로 음식을 골고루 섭취해야 합니다. 수술 삼 개월 이후에는 원활한 신체 활동이 가능하고 성기능과 성욕구가 회복되며 임신과 출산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음주와 증명되지 않은 약물 및 건강보조식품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면역 억제제를 규칙적으로 복용하고 필요시 외래에서 정기적인 에이치비아이지 투여를 해야 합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장기이식센터로 문의하시길 바라며 야간 및 휴일에 응급 상황이 발생한 경우 응급실이나 가까운 병원으로 방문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안내해드린 내용이 간이식 후에 이어질 여러분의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삼성서울병원은 환자 여러분의 빠른 쾌유와 건강한 삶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